CCTV를 떼냈다고 하는 온갖 얘기들이 나오죠.
온갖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서울구치소나 교정당국, 법무부 등에 확인을 해보면은 사실과 다른 보도나 억측이 많다고 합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박근혜 구치소 특혜 어디까지 진실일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떠도는 여러 가지 특혜설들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가 거짓인가?
네.
일단 구치소 생활을 박근혜 전 대통령 잘 적응하고 있답니까?
구속된 지 이제 만 4일이 지났고 5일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평생을 스스로 뭘 해결하지 않는 스타일이었다고 하니까 불편한 게 많을 겁니다.
그건 뭐 사실이죠.
그렇지만 아직까지 특별한 얘기가 나오지는 않고 있는 걸 보면은 그런대로 적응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겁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예상보다는 빠르게 적응해가고 있는 걸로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식사를 한다든지 뭐 잠을 잔다든지 이런 것도 문제가 없다고 해요?
서울구치소나 교정당국 법무부에서는 박 전 대통령의 수용 생활과 관련해서는 일체 확인해 줄 수 없다 이런 얘기를.
일절 확인해 줄 수 없다?
일부 보도에서는 무슨 된장국을 먹었다 뭔 얘기가 나오지만 그게 확인된 게 아니라 아마 추론, 경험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가지고 추론한 걸 겁니다.
예, 나와요. 아, 그래요?
어쨌건 그 박 전 대통령이 식사나 수면에는 특별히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고 하고요. 식사는 원래 소식이었다고 하고 조금씩 오래 먹는 스타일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예, 예.
그걸 보면은 식사를 조금 문제가 있는 걸로 이렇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러네요. 그 독거방이잖아요. 이제 혼자 지내고 있는데 얼마나 커요?
예. 10.57평방미터, 약 3.2평 규모의 독방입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 소파 한미 행정협정을 위반한 미군을 가두던 곳이거든요.
예, 예.
최순실 씨의 독거방이 6.56평방미터, 1.9평 크기니까 배 가까이 넓은 것은 많습니다.
그러네요.
평소에는 이게 3, 4인 수용시설이라고 합니다.
3, 4인 수용하는 시설 크기를 지금 혼자 쓰고 있다.
네. 그렇지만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과 비교하면은 시설 규모는 절반 수준밖에 안 됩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 전두환 전 대통령 어느 정도나 되는 곳에 있었죠?
노태우 전 대통령은 서울구치소의 6.6평 규모의 방과 접견실, 화장실 등으로 구성된 독방을 배정이 됐는데요.
진짜 크네요.
그러니까 이게 전후 두 전직 대통령의 경우는 잠을 자는 방만 4평 정도였다고 합니다.
허허허허.
근데 박 전 대통령의 수용된 독거방은 화장실이 포함된 방인데 이보다 규모가 적죠.
예. 예, 예.
그리고 접견실이나 화장실이 별도로 있지 않다고 합니다.
어허.
교정당국의 한 관계자는 박 전 대통령은 두 전직 대통령에 비해서는 차별을 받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
두 전직 대통령에 비해서는이잖아요.
네, 네.
비해서는.
다른 일반 수용자에 비해서는 특혜죠.
그렇죠.
네.
별도의 샤워 시설은 없는 거예요?
그게 일부 보도에서는 샤워기를 새로 설치했다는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있습니다.
네. 근데 서울구치소에서는 여성 수용자들에게 일주일에 두 차례 샤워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박 전 대통령도 마찬가지 규정이 적용된다는 게 교정당국의 설명입니다.
그럼 별도는 아니라는 거네요?
예, 별도의 샤워 시설을 마련하지 않았고 공동 샤워 시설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러면 다른 수감원들하고 같이, 수감자들과?
아직 이제 그렇게는 아닌데요. 박 전 대통령이 수감된 뒤 아직은 샤워장을 이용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일주일에 두 차례 공동 샤워시설을 이용하게 된다. 다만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와 경호 차원에서 샤워 시설은 혼자서 이용하도록 조치할 것이다 하는 게 교정당국의 설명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네.
그렇군요. 그 보도가 이제 별도의 시설, 샤워 시설이 있다는 보도는 일단 틀린 것으로, 잘못된 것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두 전직 대통령은 화장실이 별도로 있었잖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샤워가 가능했다고 하는데 박 전 대통령은 그렇지 않다는 게 교정당국의 설명입니다.
예. 뭐 청취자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질문 드립니다만 9282님, 또 허면수님 외에 많은 분들이 변기가 사실은 이 국정농단 게이트 중에 워낙 화제가 됐던 뉴스라서 변기 교체는 하지 않았느냐라는 질문 하시는데 혹시 이게 취재가 됐습니까?
네. 이건 뭐 이 얘기를 꼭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긴 합니다만.
변기 교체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니에요.
교정당국의 한 핵심 관계자는 별도의 시설을 설치하거나 개조한 것 없고 있는 시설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
예.
다른 수형자들의 접근을 막기 위해서 차단막을 설치한 게 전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샤워 특혜, 변기 특혜는 일단 없는 거고 구치소장을 사흘 내리 면담했다 이런 뉴스도 나오던데 이건 어떻습니까?
예. 어제 뭐 JTBC에서 보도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법무부나 서울구치소에서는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사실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기다 아니다 말을 확실히 안 하는군요.
예.
확인을 안 해주는군요.
서울구치소장이 뭐 특별히 특정 수감자를 계속 만난다는 건 특혜 시비가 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다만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특혜라기보다는 박 전 대통령의 수감 생활 적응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추론을 해볼 수 있습니다.
예. 무슨 말씀이세요?
법무부나 교정당국에서는 수감 생활에 잘 적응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예, 예.
실제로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특별 관리를 하는 차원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마치 담임 선생님 면담하듯이.
뭐 그렇게 보이는 거죠. 교정당국의 사정 상황을 잘 아는 한 관계자는 박 전 대통령이 파면에 이어서 구속까지 됐고 마땅히 수발해줄 가족도 없는 상태이다 보니까 구속 초기에 심리 상태를 알 수도 없고 긴장도 보이고 하니까 그런 걸 완화하기 위해서 면담했을 것이다. 전직 대통령이다 보니 아무나 만날 수 없고 해서 소장이 직접 만난 걸로 보인다고 얘기를 했고요.
예.
교정당국의 한 핵심 관계자도 빨리 심리적으로 안정을 시키고 극단적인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대응했다고 보면 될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종합해보면 아직은 적응이 안 됐다는 얘기로 들리네요.
뭐 사실 이게 구속된 지 4일 지났고 오늘이 5일째인데 벌써 적응이 됐다고 한다면 그게 더 이상하지 않겠습니까?
하긴 그렇긴 해요. 그렇긴.
교정당국에서는 박 전 대통령이 식사도 잘하고 비교적 무난히 적응하고 있다고 밝히고 있지만은 비교적 무난히 잘 적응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공식적으로는. 비교적.
예.
이 표현에 주목해보면 아직은 적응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
아.
서울구치소장이 박 전 대통령을 주말에까지 면담했다는 건 심리적으로 불안정해 보이거나 그럴 수 있다는 걸 반증하는 거 아니겠냐 그렇게 보입니다.
예.
교정당국의 한 관계자도 이제 5일째인데 적응됐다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아니냐. 구치소에서는 빨리 적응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요. 올케인 서향희 변호사 또 제부 신동욱 씨가 어제 찾아갔는데,
네.
서향희 변호사는 만났어요.
못 만났습니다.
아, 서향희 변호사도 못 만났습니까?
예.
유영하 변호사는 만났고.
유영하 변호사는 접견을 했고요.
아, 그런가요?
네,
아, 제가 좀 헷갈린 건가요?
그렇게 보도가 됐는데 서향희 변호사 들어가서 20여 분 만에 나왔다는 얘기를 했는데 확인을 했는데 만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저는 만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닙니까? 아, 그래요?
예. 이게 박 전 대통령이 접견 가능한 사람을 유영하 변호사와 윤전추 씨 그리고 이 두 사람과 함께 오는 사람으로 접견 대상자를 제한했기 때문입니다.
예, 예.
저도 교정당국 관계자에게 확인을 해봤는데 서향희 변호사도 그냥 돌아갔다.
예. 그렇군요. 영치금만 전달하고 온 거군요. 그러니까.
영치금 전달 여부도 확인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요.
예.
아하.
재직 중에도 만나는 사람을 가렸는데 구속이 돼서도 사람을 가려서 만나는 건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지금 청취자 문자 들어옵니다. 6715님은 근데 어느 정도 예우는 해주는 게 맞지 않습니까? 아무리 죄가 있어도. 3491님도 기본적인 예우는 필요하다고 본다라는 분들의 의견도 지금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는 뭐 적응을 위해서 필요한 거 아니냐라는 의견과 무슨 말이냐, 죄를 지었으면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한 것 아니냐라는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특별한 혜택은 지금까지는 없는 거예요.
특혜라고 할 수 있는 건 일반 재소자보다 큰 방을 줬다는 것과 다른 수행자들을 만나지 못하도록 차단막을 설치한 정도라는 게 교정당국의 설명입니다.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 차원으로 볼 수도 있지만 개호 차원의 조치로 볼 수도 있습니다. 법무부는 박 전 대통령을 일반 수용자와 동등하게 대우한다는 원칙에는 변함이 없다.
예.
다만 전직 대통령 수용 전례와 경호, 경비 문제를 감안했다는 입장입니다. 교정당국의 한 관계자도 전노 두 전직 대통령이 구속됐을 때와 지금은 시대가 많이 달라졌다.
시대가 달라졌다. 특별 대우 해주고 싶어도 못한다 이 얘기군요.
경호나 개호 차원 이외의 특별 대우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박 전 대통령은 구속되면서 청와대 경호실 차원의 경호는 중단됐습니다.
예. 근데 최순실 씨는 여전히 특별 대우 받고 있다라는 얘기가 들리는데 이것도 혹시 확인해 보셨어요?
그런 보도가 많았죠. 생수로 먹는 물로 샤워를 했다거나
그런 얘기 있었습니다.
구치소 특정 수감자를 의무실로 데려오라고 하면은 교도관에게 지시를 하면은 교도관이 이를 따르고 묵인했다 그런 보도도 있었잖아요.
있었습니다.
법무부에 확인을 해보니까 이 교정본부 관계자가 너무 어처구니가 없고 대꾸할 가치가 없는 보도에서 그냥 두고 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생수로 샤워했다는 뉴스 아니다?
뭐, 그건 제가 안 물어봤는데, 의무실로 누굴 불렀는, 네, 그건 아니다라고.
아, 불러들였다. 이거 확실히 아니다.
예, 이 관계자는 최순실 씨가 구치소 안에서 교도관들에게 큰 소리 할 처지가 아니다. 온 국민의 공적인데 교도소 직원들에게 큰 소리 치고 하겠나 이렇게 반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요.
그러면서 최 씨는 얼마 전까지 검찰에 불려다니고 지금도 일주일에 두세 차례 재판에 출정해야 한다.
예, 예.
재판 나가는 전날은 변호사들하고 재판 대응 논의하고 하다 보니까 사실 구치소 생활하고 갈 여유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특혜설을 부인한 거네요.
예.
이감은 확정이 된 겁니까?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과 최순실 씨가 같은 구치소에 있어서 옮겨야 된다는 거잖아요.
확정되지는 않았는데 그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검찰 관계자는 두 사람을 분리하기 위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지만 서울구치소가 넓은 편이 아니라 구치소 직원들이 고생을 많이 하고 있다.
예.
최순실 씨를 남부구치소로 옮기는 것도 고려하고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서울구치소의 여사동이 두 개거든요.
예, 예.
한 개 동은 2층, 한 개 동은 3층인데 그러니까 총 5개 층이잖아요. 이걸 층별로 분리해서 관리 두 차례 샤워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박 전 대통령도 마찬가지 규정이 적용된다는 게 교정당국의 설명입니다.
그럼 별도는 아니라는 거네요?
예, 별도의 샤워 시설을 마련하지 않았고 공동 샤워 시설을 사용하게 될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예. 그러면 다른 수감원들하고 같이, 수감자들과?
아직 이제 그렇게는 아닌데요. 박 전 대통령이 수감된 뒤 아직은 샤워장을 이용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일주일에 두 차례 공동 샤워 시설을 이용하게 된다. 다만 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와 경호 차원에서 샤워 시설은 혼자서 이용하도록 조치할 것이다 하는 게 교정당국의 설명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그 보도가 이제 별도의 시설, 샤워 시설에 있다는 보도는 일단 틀린 것으로, 잘못된 것으로 이렇게 정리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두 전직 대통령은 화장실이 별도로 있었잖아요.
네.
거기에서 이제 샤워가 가능했다고 하는데 박 전 대통령은 그렇지 않다는 게 교정당국의 설명입니다.
예. 뭐 청취자 질문이 들어와서 제가 질문 드립니다만 9282님, 또 허면수님 외에 많은 분들이 일절 확인해 줄 수 없다.
네. 해줄 수 없다. 이런 얘기가. 뭐 일부 보도에서는 무슨 된장국을 먹었다 뭔 얘기가 나오지만 그게 확인된 게 아니라 아마 추론, 경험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가지고 추론한 걸 겁니다.
나와요. 아, 그래요?
어쨌건 그 박 전 대통령이 식사나 수면에는 특별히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고 하고요. 식사는 원래 소식이었다고 하고 조금씩 오래 먹는 스타일이다.
예, 예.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걸 보면은 식사를 조금 문제가 있는 걸로 이렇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러네요. 그 독거방이잖아요. 이제 혼자 지내고 있는데 얼마나 커요?
예. 10.57평방미터, 약 3.2평 규모의 독방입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 소파 한미 행정협정을 위반한 미군을 가두던 곳이거든요.
예, 예.
최순실 씨의 독거방이 6.56평방미터, 1.9평 크기니까 배 가까이 넓은 것은 많습니다.
그러네요.
평소에는 이게 3, 4인 수용시설이라고 합니다.
3, 4인 수용하는 시설 크기를 지금 혼자 쓰고 있다.
네. 그렇지만 전두환, 노태우 두 전직 대통령과 비교하면은 시설 규모는 절반 수준밖에 안 됩니다.
노태우 전 대통령, 전두환 전 대통령 어느 정도나 되는 곳에 있었죠?
노태우 전 대통령은 서울구치소의 6.6평 규모의 방과 접견실, 화장실 등으로 구성된 독방을 배정이 됐는데요.
진짜 크네요.
그러니까 이게 전노 두 전직 대통령의 경우는 잠을 자는 방만 4평 정도였다고 합니다.
허허허허.
근데 박 전 대통령이 수용된 독거방은 화장실이 포함된 방인데 이보다 규모가 적죠.
예. 예, 예.
그리고 접견실이나 화장실이 별도로 있지 않다고 합니다.
어허.
교정당국의 한 관계자는 박 전 대통령은 두 전직 대통령에 비해서는 차별을 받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
두 전직 대통령에 비해서는이잖아요.
네, 네. 뭐 다른 일반 수용자에 비해서는 특혜죠.
비해서는. 그렇죠.
네.
별도의 샤워 시설은 없는 거예요?
그게 뭐 일부 보도에서는 뭐 샤워기를 새로 설치했다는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있습니다.
네. 근데 서울구치소에서는 여성 수용자들에게 일주일에
변기가 사실은 이 국정농단 게이트 중에 워낙 화제가 됐던 뉴스라서 변기 교체는 하지 않았느냐라는 질문하시는데 혹시 이게 취재가 됐습니까?
이건 뭐 이 얘기를 꼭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긴 합니다만.
변기 교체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니에요.
교정당국의 한 핵심 관계자는 별도의 시설을 설치하거나 개조한 것 없고 있는 시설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
예.
다른 수형자들의 접근을 막기 위해서 차단막을 설치한 게 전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샤워 특혜, 변기 특혜는 일단 없는 거고 구치소장을 사흘 내리 면담했다 이런 뉴스도 나오던데 이건 어떻습니까?
예. 어제 뭐 JTBC에서 보도를 했는데요. 이에 대해서 법무부나 서울구치소에서는 사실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만 사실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기다 아니다 말을 확실히 안 하는군요.
예.
확인을 안 해주는군요.
서울구치소장이 뭐 특별히 특정 수감자를 계속 만난다는 건 특혜 시비가 일 수 있는 거죠.
그렇죠.
다만 좀 더 깊이 들어가면은 특혜라기보다 CCTV를 떼냈다고 하는 온갖 얘기들이 나오죠.
예. 온갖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서울구치소나 교정당국, 법무부 등에 확인을 해보면은 사실과 다른 보도나 억측이 많다고 합니다.
예. 그래요.
그래서 박근혜 구치소 특혜 어디까지 진실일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떠도는 여러 가지 특혜설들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가 거짓인가?
네.
일단 구치소 생활을 박근혜 전 대통령 잘 적응하고 있답니까?
구속된 지 이제 만 4일이 지났고 5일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평생을 스스로 뭘 해결하지 않는 스타일이었다고 하니까 불편한 게 많을 겁니다.
그건 뭐 사실이죠.
그렇지만 아직까지 특별한 얘기가 나오지는 않고 있는 걸 보면은 그런대로 적응하고 있다고 봐야 될 겁니다. 법무부 관계자는 예상보다는 빠르게 적응해가고 있는 걸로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식사를 한다든지 뭐 잠을 잔다든지 이런 것도 문제가 없다고 해요?
서울구치소나 교정당국 법무부에서는 박 전 대통령의 수용 생활과 관련해서는 일체 확인.